첫 번째 문단. 인간은 자신의 의사와 관계없이 하나의 개체로 존재하다가 어디로 향하는지 모르는 채 소멸되어 버리는 운명에 처해 있습니다. 그렇죠? 어. 온 곳은 알지만 가는 곳은 모르는, 그죠? 제망매가의 내용처럼 언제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소멸해 버릴지 알 수 없는 그런 운명에 처해 있어요. 인간이 처해 있는 이 실존적인 불안은 세상의 모든 개체들이 다른 모든 개체들과 수평적 모순 관계 속에, 그리고 개체의 존재와 소멸을 주관하는 미지의 절대적 존재와 수직적 모순 관계 속에 놓여 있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인간은 어떤 실존적인 어, 내가 살아감에 있어서 이 실존이라는 것, 내가 존재하는 그 것에 대해서 항상 불안을 느끼게 되는데, 이는 수평적인 모순과 수직적인 모순 때문에 이러한 불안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해요. 수평적인 모순은 말하자면은 이 약육강식의 세계인 지구상에서 우리가 좀 더 공격적인 그런 어떤 동물에 의해서 위협을 받을 수도 있고, 또한 우리도 역시 우리가 더 강한 자이면 더 약한 자를 괴롭히거나 아니면 뭐 예를 들면 모기가 방에 날라왔어. 그러면 잡아 죽인다든지 이런 방법들로 항상 갈등과 긴장 속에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만약에 우리를 만든 어떤 존재가 있다면 굉장한 절대자, 예를 들면 대표적인 거 신이 되겠지. 신이 이 세상을 만들고 우리를 만든 것이라면 얘의 어떤 계시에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어떻게 죽어야 될지 모르는 운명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야. 사람들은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음, 늘 얘와의 팽팽한 긴장 속에 있었다는 거죠. 말하자면 얘는 이 말하자면 절대자, 신이라는 건 있는 걸까? 라는 항상의 불안에 시달렸다라는 거죠. 여기에서 수평적 모순은 개체들 간의 다름에서 비롯되는 갈등을 뜻하고, 수직적인 모순은 절대적 존재가 개체에게 늘 알 수 없음으로 남아있어서 비롯되는 갈등이었습니다. 이런 실존적 불안에 인간은 어떻게 대처해왔는가? 폴리스가 형성되기 전 고대 그리스에서 절대적 존재는 각 개체에게 미지의 대상이었습니다. 고대 그리스로 가보기로 합니다. 그래서 폴리스 형성 이전에는 음, 이 절대자는 미지, 아직 모르겠다, 알 수 없다 의 대상이었어요. 그러나 폴리스가 형성된 그 이후에는 서양 철학에서는 이 절대적 존재에 대한 규명을 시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성을 힘을 통해서 절대적 존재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밝혀 수직적 모순과 수평적 모순을 동시에 해결하고자 한 것이었습니다. 서양 철학에서는 절대적 존재의 본질에 해당하는 보편적 원리를 밝히면 이들 통해 개체들의 다름을 아우르는 보편적인 동일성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보았습니다. 그리하여 모든 개체들이 모순이 없는 세계 속에서의 정당한 구성 요소들로 규정됨으로써 개체의 정체성 또한 확보할 수 있다고 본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보편적인 원리가 무엇인가에 대한 개체들의 이해는 서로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서양 철학에서는 절대적 존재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놓고 논리적 정당화의 과정을 통해 다루는 방- 다투는 방식인 쟁론이라는 게 항상 중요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고대 그리스부터 유럽 세계, 어, 말하자면 문화가 발달된 고- 고대 그리스가 제일 빠르다고 하면 항상 이성, 이성, 이, 이거 서양 세계에서 강조하는 거 있죠? 이성의 발달, 이성의 힘이면 절대자를 규명할 수 있을 거라고 믿었대. 그러니까 고대부터 중세 그리고 근세에 이르기까지 여러분들 서양사 같은 거 역사 배우는지 모르겠지만 서양 세계는 항상 그 신에 대한, 신이 있는가에 대한 존재, 어, 그리고 그 종교에 대한 깊은 철학 이런 것들이 발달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죠? 기독교 철학 뭐, 뭐 이런 거에 대한 연구 같은 것들이 계속되고 신은 어떤 모습으로 있는가에 대해서 학자들끼리 맨날 싸웠다는 거예요. 음, 다투고 그리고 갈등하고 그다음에 보편적 원리가 여기서 통하는 보편적 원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항상 다툼, 쟁론이라는 게 있었대요. 중국 상 그 아시아로 가보기로 해요. 중국 상고 시대의 경우에도 인간의 삶을 주관하는 절대적 존재는 미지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춘추 시대 이후 공자의 사상을 계승한 학자들의 관심은 절대적 존재와 수직적 관계로부터 어, 인간과 다른 인간들의 수평적 관계인 인아의 관계로 이동해 갔다고 합니다. 중국에서는 상고시대 때 또 역시 절대자의 존재는 알 수 없음이었고, 그리고 이 춘추시대 이후에 공자 사상을 계승한 공자 유교 대표적인 유교 사상가죠. 공자의 사상을 계승한 학자들은 절대적 존재에 대한 물음에서 이 수평적 관계, 관심이 어, 옮겨왔고 그 인간과 다른, 특히 인간과 다른 인간 사이에 그런 수평적 관계에 대한 관심으로 계속 그 관심을 이어갔으며 이를 인아라는 개념으로 어, 규명을 했고, 그들은 절대적 존재와의 관계를 규명하는 것을 불필요하다고 판단해 외면하였고 다툼을 일으키는 수평적 개체들끼리 서로 조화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에 집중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공자 사상가, 유교 사상가들은 항상 도덕률 같은 거를 강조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 연구가 깊어져 간 거죠. 그들은 집단에서 공유할 수 있는 인 또는 예와 같은 구체적인 도, 도덕적 가치를 마련함으로써 각 개체 간의 갈등을 해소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는 개체보다 집단의 질서를 우선시하여 그 집단의 가치를 자신의 정체성으로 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도덕적 가치를 중시해왔습니다. 중국부터 해가지고. 아, 따라서 그들에게는 한 집단에서 조화를 이루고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도덕적 가치에 따르며 자신을 드러내는 것을 삼가하는 상보라는 개념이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음, 서로 자신을 드러내는 것은 가급적인 삼가, 삼가고, 쟁론이랑은 느낌이 굉장히 다르죠. 서로 막 치열하게 또 논쟁하고 토론하고 이런 문화보다는 어, 도덕적 가치를 우선시 두고 그다음에 집단을 강조하면서 나를 좀 숨기는 방식, 어, 이런 동양적인 질서를 만들어갔대요. 이 두 방식은 실존적 불안에 대처하는 방법과 해결 과정이 모두 다르지만 인간이 그 모순을 해결할 수 있다고 보았다는 점에서는 근본적으로 유사합니다. 그러나 전자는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절대적 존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개체가 끊임없이 답을 내려도 그것이 절대적 존재에 대한 개체 나름의 해석에 불과하다는 한계를 벗어날 수가 없었어요. 또한 후자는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절대적 관, 존재와의 관계를 외면해버렸고 집단 내에서 개체 간의 갈등의 모순을 해결하는 데만 집중했다는 점에서 부분적인 해결에 불과하다는 한계를 가졌습니다. 이 두 방식은 도시 문명이 본격화되면서 성과 간의 공간에서 완벽한 지배 질서를 모색하기 시작한 시기에 고안된 인간 중심적인 방식들이었습니다. 반면 이들과 또 다른 제삼의 물결이죠. 하나의 방식이 있습니다. 가장 원시적일 수 있는 이 방식은 개체들에게 다가오는 수직적, 수평적 모순의 불가피성을 인정하는 데서 출발했고, 수직적 모순을 인정했어요. 불가피하다고, 피할 수는 없는 것이라고. 절대적 존재를 알 수 없는 상태에 그대로 그냥 둡니다. 개체의 능력으로 절대적 존재의 본질을 규정하는데 한계가 있을 뿐 아니라 그 시도 자체가 무용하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었어요. 그런 이유로 개체 간의 모순 또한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보았습니다. 각 개체는 모두 절대적 존재에 종속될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해 있으므로 개체들은 절대적 존재로부터 카리스마를 부여받은 대상에 자신을 맡기고 이에 전적으로 의존하여 살아갑니다. 대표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건 절대자에게 말하자면 권력을 부여받아서 다른 사람을 통치하고 권력을 휘두를 수 있게 해주는 자라고 하면은 예를 들면 왕권이면 왕이고요. 그 다음에 종교권이면 교황 같은 사람이었겠지. 힘을 줘가지고 내가 당신들을 대리한다. 그리고 신을 대리한다. 라고 하면서 왕권 신수설 같은 것들이 이제 발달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죠? 신으로부터 부여받았다. 카리스마는 절대적 존재에 의해 일방적으로 주어지는 능력을 뜻하고요. 개체들은 자신이 발딛고 살아가는 환경에 맞춰 카리스마를 부여받아 절대적 존재를 대리하는 대상에 임시적으로 기생하면서 그 대상의 변화에 따라 모이고 흩어지기를 반복합니다. 예를 들면 왕권과 시, 그 말하자면은 교황권, 종교권의 대립을 하면 종교권이 우세해질 땐 종교권에 기댈 수밖에 없는 거고, 왕권이 우세해지면 왕권에 기댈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이 일반 민중들이었겠지. 이 방식은 실존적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절대적 존재를 규명하지도 외면하지도 않습니다. 그들에게 실존적 불안은 해소되는 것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단지 카리스마를 부여받은 대상에 제각각 기생하는 것을 곧 자신의 정체성으로 삼아 살아갑니다. 앞에 두 방식과 비교해 볼 때 이 방식의 특징은 모순을 해결할 수 없는 것으로 본다는 점과 개체의 정체성을 임시적으로 언제든지 양보될 수 있는 것으로 본다는 점이었어요. 쟁론이나 상보를 중시하는 방식이 최근 삼천 년 이래 문명이 발달하면서 생겨난 인간 중심의 도시 논리라고 한다면, 이 방식은 인간이 지금껏 거쳐온 몇십만 년의 시간과 삶 속에서 모든 생명체와 함께 존재 양식으로 온몸에 가, 가, 각인해온 야생의 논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논리에 따르면 인간이 가진 월등한 지각이라는 것도 사실은 실존적 불안을 해소하지 못한다는 측면에서 다른 동물의 특화된 생존 능력과 크게 다를 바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비 공일 번 쉽게 풀 수 있겠네요. 이 글의 전개 방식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어, 답은 일 번에 있었죠. 그죠? 어, 이 실존적 불안이라는 것에 대처하는 서양권과 동양권의 그런 학문적인 질서 같은 것들을 엿본 뒤 제삼의 어, 또 다른 어, 방식 같은 것들을 소개하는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윗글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어, 나머지는 쭉쭉쭉쭉 읽어보시면 답, 이건 내용 이해 문제니까 답을 알 수가 있을 거고, 이 번 폴리스 형성 이전에 고대 그리스에서는 절대적 존재를 규명하기 위한 시도가 나타나지 않았다. 그죠? 어, 뭐예요? 몰라. 모르겠어. 그러니까 연구하지 않다가 폴리스 이후가 되면서 본격적으로 이성의 힘을 빌려서 어, 절대적 존재를 규명하기 위해 어, 한 시도들을 벌였습니다. 비 공삼 번 쟁론과 상보를 비교한 내용으로 저- 가장 적절한 것은 음. 답은 삼 번에 있었죠. 어, 상, 쟁론은 상보와 달리 개체의 다름을 보편적 원리를 통해 하나의 모순 없는 체계로 설명할 수 있다는 생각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본문에 그대로 나와요. 그죠? 어디에 있어요? 두 번째 문단의 뒷부분에 읽어보시면은 어, 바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비 공사 번 같은 경우에는 살짝의 트릭 같은 것들이 포함되어 있죠. 어, 그래서 차분하게 읽어주셔야 답을 풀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윗글을 읽은 A 학생이 활- 작성한 활동지와 이에 대한 상호평가 결과입니다. 평가가 올바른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무엇일까요? 도시의 논리와 야생의 논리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비교해 봅시다. 공통점, 아, 도시의 논리와 야생의 논리에서는 모두 집단의 질서를 우선시하여 실존적 불안을 해소하고자 했다. 아니죠, 그죠? 음. 그러니까 A는 틀린 것이고요. 차이점, 도시의 논리에서는 야생의 논리와 달리 개체들 간의 모순을 해결하기 위한 시도들이 나타나서 그렇습니다. 그죠? 어, 그 A와 말하자면 도시의 논리 중에 서양에서는 말하자면 절대적인 절대자가 누구인지를 규명하면 보편적인 원리가 바- 어, 발견할 수 있고 그러다 보면은 개체들 간의 모순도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믿었고, 야생의 논리에서는 어, 그와 보- 반면에 개체들 간의 모순은 어쩔 수 없는 불가피한 것이라고 어, 생각했기 때문에 적절한 B는 골라줘야 됩니다. 야생의 논리에서는 도시의 논리와 달리 수직적인 모순을 해결하기 위해 절대적인 존재를 규명하려고 하였다라고 했는데요. 부적절한 게 맞죠, 그죠? 그래서 C도 맞는 설명이니까 답은 B, C인 사 번을 골라주는 겁니다. 그죠? 음. 부적절함 하고 찍 그어버리면은 이 번이 툭 튀어나올 수가 있어요. 그죠? 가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뭐였습니까? 아, 개체의 정체성을 임시적인 것으로 언제든지 양보될 수 있는 건 뭐예요? 그 카리스마를 부여받은 사람에게 임시적으로 어, 말하자면 그 기생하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가고, 그 카리스마를 부여받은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계속 가변적이라고 했어요. 음, 어, 말하자면 변화무쌍하다. 그래서 답은 오 번이겠고, 육 비 육 번 같은 어휘 문제는요, 가장 쉬운 방법이 뭐냐면 대입해보는 방법이 제일 쉬워요. 그죠? 뭐, 그 아리까리 하면 확신이 들면은 팍팍팍팍 찍어내는 거지만 좀 자신이 없으면은 어, 말하자면은 음, 고민해보다가 대입해보는 방법이 좋겠죠. 여기에서 답은 사 번에 있었는데요. 자, 사 번 볼까요? 사 번에 리을 해소하다 라고 하는 거는 어, 풀다. 어, 그것, 그것, 그 어떤 갈등이나 아니면 고민 같은 것들을 풀, 풀다, 해결하다 이런 쪽에 가까우니까 답은 사 번이 틀렸습니다. 그죠? 자, 이어서 한 문제 지문 하나 더 보고 갈 건데 넘- 쭉 넘기다 보시면은 비 공칠 번부터 십일 번 나오는데요. 잠깐 어, 환기도 시킬 겸 우리 오십오 분까지 쉬, 화장실 갔다 오실 분 화장실 갔다 오시고 쉬면서 또 지문도 보고 그러고서는 어, 오십오 분부터 다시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